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서킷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게, 아니 뭐 경기를 뛰는 드라이버, 특별한 사람들만 서킷 주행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, 성능 좋은 스포츠카나 아니면은 뭐 레이싱카만 서킷 주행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전혀, 네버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, 썬더볼트입니다. 벌써 2021년도 막바지에 접어들었네요. 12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저 같은 서킷충한테 12월은 좀 각별하게 다가오는 달인데요. 왜냐? 바로 서킷의 동계 시즌이 열리는 달이기 때문이죠. 12월부터 다음에 2월달까지 서킷들의 동계 시즌이 열립니다. 이 동계 시즌에는 서킷마다 저렴한 동계권을 판매할 뿐만 아니라 차한테도 좋죠. 날씨가 춥기 때문에 출력도 잘 나오고 그만큼 냉각도 잘 되고 차의 부담도 덜 가고 타이어 소모도 줄어들고 뭐 이런저런 것들, 차한테도 좋고 사람도 덜 지치고, 그래서 여러모로 차 타기 좋은 계절이 바로 겨울입니다. Winter is coming! 동계 시즌 오네 베스트 트랙 계절이. 그래서 이렇게 차 타기 좋은 동계 시즌에 맞춰서 이번에 새로운 시리즈 영상을 준비해볼까 합니다. 서킷 어떻게 가요? 서킷 주행 어떻게 해요? 일반 승용차인데 제 차로도 서킷에 갈 수 있을까요? 저뿐만 아니라 서킷 다니시는 분들은 뭐 이런 질문을 들으면은 뭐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되게 당연한 질문인데 뭐 이런 걸 질문하고 있지, 이렇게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요. 의외로 제가 온라인에서부터 그리고 제 주변의 지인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었던 질문이 바로 이렇게 되게 기초적인 질문들이었습니다. 그냥 맨날 가서 타니까 되게 당연히 생각했던 거예요, 저 같은 사람들은. 막상 어떻게 서킷에 입문을 해야 되고, 서킷에 가기 전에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, 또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, 이런 원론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말씀을 좀 못 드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서킷 입문부터 시작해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준비해야 될 점, 그리고 들어가는 소모 비용, 그리고 서킷에서의 주의사항, 또 서킷 타는 차량 관리에 대한 다양한 팁들, 이런 것들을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쭉 썰을 풀어볼까 해요. 정보를 드리면서. 사실 제가 진작부터 이런 얘기들을 좀 말을 하고 싶었어요. 근데 있는 힘껏 쥐어짜가지고 영상을 만들어봐야 구독자 수가 너무 적으면은 봐줄 사람이 없잖아요. 몇 명이나 볼까 싶기도 했고, 감사하게도 이제는 드디어 7,000명 이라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, 가끔가다 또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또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뭐 메인 홈에도 나간 적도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 딱 거기다가 동계에 맞춰가지고 이런 영상들을 쭉 풀어보면은 봐주실 분들도 좀 있으실 거고, 예, 거기다가 제가 또 포디엄에 몇 번씩 올라가면서 감히 이런 말을 좀 드릴 수 있는 위치에는 좀 온 것 같다. 예. <laughs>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서킷에 가자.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서킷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아니 뭐 경기를 뛰는 드라이버, 뭐 레이싱 드라이버처럼 특별한 사람들만 서킷 주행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그리고 두 번째, 성능 좋은 스포츠카나 아니면은 뭐 레이싱카만 서킷 주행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전혀, 네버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서킷 주행, 스포츠 드라이빙은 일반적인 사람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요. 자유롭게 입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화물차나 아니면은 버스같이 이런 상용차들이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시는 이런 승용차들, 경차부터 시작해서 SUV까지 다 서킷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진입장벽이 확 낮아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? 네, 시청하는 여러분들 누구나 서킷 주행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당장 서킷으로 달려가면은 되는 거냐? 그 전에 누구나 달릴 수는 있지만 서킷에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 친숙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주행하고 있는 인제 서킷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인제 스피디움 홈페이지에 한번 가보세요. 보시면은 첫 화면에 딱 스케줄표가 나와 있고 우리가 달릴 수 있는 날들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. 동계 시즌에는 뭐 대부분 날짜들이 이용 가능하지만 동계가 아니라 일반적인 시즌에는 뭐 이런저런 경기들도 많이 열리고 그리고 기업 대관들도 많고 행사들도 많아가지고 일반 트랙데이가 안 열리는 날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가기 전에 스케줄표 확인하는 거 꼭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가고 싶은 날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그 해당 날짜의 timetable이 쭈루룩 뜹니다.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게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라이센스. 서킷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해당 서킷의 라이센스가 필요합니다. 운전면허가 있어야지 운전을 할 수 있듯이 이 라이센스가 있어야지만 서킷 주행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라이센스는 서킷별로 이 교육을 하고 서킷별로 발행이 되는 라이센스니까 그 점 꼭 참고하셔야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이센스를 먼저 취득을 해야지만 서킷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시간대를 보면은 라이센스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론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전 주행이라고 나와 있죠. 이게 좀 번거롭다면은 접수랑 그리고 교육은 온라인으로 결제를 한 다음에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러면 당일에 좀 덜 바빠지겠죠.
그런 다음에 이제 실전 주행에 맞춰서 들어가면은 이 세이프티카에 맞춰서 세이프티카 뒤를 따라서 돌면서 뭐 여러 가지 상황별 깃발을 보여주거나 이러면서 그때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그 이후에 문제가 없다 하면은 라이센스를 발급해줘요. 그래서 당일날 라이센스 취득을 하고 당일날 바로 서킷 주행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게 좀 라이센스 라이센스 하니까 이게 그래도 뭔가 좀 긴장이 되고 아, 너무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 통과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떨어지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있긴 한데 그때는 보통 실전 주행에서 이 깃발을 잘못 봐가지고 아니면은 선행하시는 세이프티카 차량의 지령을 제대로 이행 못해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게 정말 특수한 경우지, 보통 사람이라면은 다 통과하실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긴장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인제 서킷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일반 사람들이 주행할 수 있는 서킷, 뭐 영암이나 태백 다 마찬가지로 다 동일한 과정으로 라이센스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서킷을 주행하는 거니까 해당 서킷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정보를 읽어보시면은 바로 이해하시리라고 봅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, 나는 차가 없는데 서킷 주행은 꼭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아니면은 내 차가 있더라도 뭔가 서킷에 들어가기에 좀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아깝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요. 그래서 차가 없거나 내 차로 서킷 주행을 하기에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또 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BMW 드라이빙 센터와 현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. 각각 BMW와 현대 이 차량 제조사에서 직접 진행을 하는 서킷 체험 겸 스포츠 드라이빙 강습입니다. 가격은 뭐 입문자용 코스는 10만원부터 좀 이제 어느 정도 숙련된 사람들이 들을 만한 거는 뭐 60만원에서 80만원까지 뭐 그 이상도 있는데요. 이게 서킷이 일반적으로 한 세션 주행이 5만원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게 비싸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여기는 차도 빌려주고 강습도 해주고 그리고 기름값, 타이어값 이런 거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돼요. 오히려 그래서 굉장히 혜자스러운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라이센스도 필요 없고 그냥 날짜에 맞춰가지고 예약하고 결제하고 가서 타면 되는 거라 서킷 맛보기용으로는 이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이런 프로그램들과 강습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썰들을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어떠신가요? 이제 막 서킷에 들어가고 싶다, 합법적으로 풀악셀을 밟고 Y의 영역으로 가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뿜뿜 들지 않으신가요? 날이 갈수록 서킷 인구가 많아지고 있지만 아직도 관심만 있을 뿐 선뜻 이렇게 서킷에 가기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서킷에 들어갈 때 어떤 팁들, 그리고 서킷에 들어가기 전에 차량 관리, 그 서킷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준비물을 가져가야 되나, 이렇게 차근차근 되게 기초적인 내용이지만 너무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마땅한 정보가 없었던 것들 풀어보도록 할 거니까요. 이런 영상 앞으로 기대되신다면 채널 썬더볼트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봐요. 안녕. 끝!